어? top이네. Top 해야 되네. 조합이 내가 탕을 가야 되는 조합이 돼버린 것 같은데. 가자마자 그냥 바로 팰게요 여러분들. 근데 이렇게가 맞겠지? 아니 근데 top에 이상한 게 올라온 것 같은데? 아닌가? Top에 이상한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? 아하, 조이라니 조이라니. 오! 맞을 뻔. 일단 즐겨 손해는 아니고 일단 즐겨 했어요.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. 아이가리 내가 가고 있음.
결단력 없는 기술은 물 없는 방광.
아, 개망했는데.
결단력 없는 기술은 물 없는
Not bad.
잠시 자리를 피해주죠.
야, 질 수도 있지. <laughs> 야, 질 수도 있지. 질 수도 있지. 씨. 그치? 공격이 왜 저딴 식인데?
잠시 자리를
아, 좋다. 좋았다리.
어머니가 항상 하시던 말처럼
야, 나 무슨 평생 서 있냐? <laughs> 무슨 차례차세를 중이야 나는. 아니 뭐 한 것도 없이 죽었네. 폴드컵 강탈한 재능 없는 스트리머. 아, 거기에 대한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그거 말해봤자 여러분들이 그냥 재능 없는 스트리머라고 얘기할 거 뻔히 하기 때문에 네, 말하지 않겠습니다.
대나무 셀이 최고야.
아, 야, 이건 좀 아니다 진짜 정말. 와. 아저씨 이거 부게임?
다들 날 배신자의 자식이라고 불렀어.
본게임! 이거 본게인데? <laughs> 야호! 이거 배달 나이스. 너무 좋았고요. 아이 뭐 세팅 이렇게 배달하는 맛이지? 안 그러겠어요 여러분들?
배신자의 자식이라고 불렀어. 세트 님이라고 하지.
야, 그거 안 돼. 너 혼자 가다가 죽어놓고서는 뭘 이렇게 공격핑을 찍니? 어? 오히려 좋아?
바르게 살라고 제대로 한마디 해주겠어.
나 이거 해줄라 했었는데 던졌는데 정글이? 아, 해볼라 했는데 이게 안 된다.
아, 난 그거 그거면 되지 않나?
근데 이거 장로 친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. 오케이!
다이나모 셀이 최고야. 이제 왕좌도 곧 내 차지란다.
내가 놀고 봐줘야 되냐 도대체. 와! 장로 먹었어요! 이 와중에!
배신자의 자식이라고.
지가 세상에서 제일 센 줄 알아.
절제력 없는 기술은 물 없는 방과 같지.
간다면? 샤!
그거면 되지. 얼굴 한방에 정신을 못 차린다.
와우! 이거 어떻게 했대? <laughs> 나이스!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<laughs> 이게 뭐냐? 박스맨인가? 거의 그냥 박스맨급인데? 아, 개웃겼다.
없는 방과 같지.
쭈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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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쭈쭈쭈 쭈루루 쭈. 나이스.